요란한 장맛비에 고생하셨는데 뒤이어 오는 태풍도 걱정입니다. 일요일 기상청 기준 전국 곳곳에 호우경보와 호우주의보, 제주도에는 풍랑 예비특보까지 발효되었는데요. 월요일 저녁 태풍이 제주도 해상을 거쳐 내륙으로 상륙할 예정입니다. 남해안과 제주도는 삼백 밀리미터가 넘는 많은 비와 높은 파고가 예상되는 만큼 미리 선박 운항 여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선박 운항 지수입니다. 북항로는 해황이 나쁜 만큼 오전과 오후 삼 단계 경계 단계를 보이다 오후 여섯 시 이후 사 단계 위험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대마도행 여객선입니다. 이즈하라로 한 척, 히타카츠로 세 척, 총 네 척의 배가 출항 대기 중입니다. 대마도로 가는 항해길에는 멀미 대비가 꼭 필요합니다. 체질에 맞는 멀미약을 미리 복용하시고요. 멀미 예방에 좋은 레몬차나 매실차를 챙기시기 바랍니다. 대마도는 흐린 날씨가 예상되고요. 한낮 기온 이십팔 도로 부산보다 삼 도가량 높고 초속 일 미터의 실바람이 불겠습니다. 후쿠오카행 여객선입니다. 비틀호가 하루 두 번, 뉴카멜리아호가 하루 한 번 출항합니다. 후쿠오카로 가는 항해길은 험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루 전날 충분한 휴식을 취하셔야겠고요. 따뜻한 물을 조금씩 자주 마셔주는 것이 좋습니다. 후쿠오카의 날씨도 흐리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삼십일 도가 예상되고요. 나뭇잎이 살랑거릴 정도의 남실바람이 불겠습니다. 장마와 태풍의 영향으로 해황이 좋질 않는데요. 출발 전날 오후 두 시 이후 출항 여부를 확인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선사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거나 고객센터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국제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